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예, 저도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저도 엄청 바쁜 사람이에요. 음. 스포츠토 만약에 맞으면 그것도 올려야지. 어? 맛집 투어로 어? 댕긴 거 어디에 맛집 있다 그것도 알려갖고 올려야지. 어? 뭐 도수치료 응? 십사만 원짜리 십육만 원짜리 그것도 올려야지. 근데도 그것도 지금 안 하고 있어요. 제가 어? 여기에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. 지금 한강 이 사건이 우습게 넘어가야 할 일이 아니기 때문에. 그리고 뭐 최면기법으로 했다는데 그, 어, <clears throat> 그 한강대학생 사망자 친구를 뭐 조사를 하는데 뭐 최면기법으로, 아니 그게 기본 상식적으로 어, 그 사람이 안 죽였던 죽였던 간에 뭐가 어, 또 어, 누군가 뭘 했는데 그걸 기억한다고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. 가 입장에서는, 그 사람 입장에서는 생, 어, 생, 어, 생각이 나더라도 아, 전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납니다. 그렇겠죠 당연히. 응? 무슨 경찰이 해야 할 일이 뭔데 여러분. 경찰이 어? 예전에는 그럼 씨씨티비도 없고 뭐 이런 상황에서 어, 자기가 꼴린 대로 했다는 거 아니야 그냥. 어? 어? 누구는 감방 보내고 누구는 감방 안 보내고 이때까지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. 안 그래요? 그거밖에 더 돼? 어? 이런 사건에 그냥 시, 어, 실족사로 그냥 처리해버리고 <clears throat> 이런 사건을 지금 이슈화 돼가지고 이렇게까지 하는 건데, 어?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정황을 봤을 때 그러잖아요. 자, 그냥 이게 어, 그리고 경찰들이 며칠 동안 뭐 했냐 이거예요. 어? 누군가 잠수해가지고 확인도 안 했다는 거 아니에요. 어? 어떻게 개만도 못 하냐 이거예요. 어? 그러잖아요. 자, 이 사건이 자 여러 가지가 있겠죠. 이 어, 실족사라면 게 뭐, 뭐 무슨 뭐 뺨에 뭐 먹이 진 게 있고, 어, 뭐 두동강인가 뭐 머리에 그 흉진 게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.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친구가 잘 때 뭐 이제 그 친구는 어, 사망한 친구는 대, 여, 어, 어, 대학생 그 의대생은 발을 헛찢어 가지고 그렇게 됐을 수도 있겠죠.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음, 뭐 그 그냥 그 어? 그 거시기 뭐 바다, 바다, 아, 한강 강에 막 흘러가는 뭐 그런 거에 물건에 이렇게 어, 이렇게 됐을 수 있는 것이고, 그죠? 그랬을 수 있고 실족사일 경우에는. 아니면은 이제 누군가한테 뭐 몇 명 또 있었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술 먹고 뭐 시비가 붙어가지고 어떻게 하다가 어, 뭔 둔기로 때려가지고, 그죠? 어, 무슨 뭐 저, 그 사람 누군가가 혼자가 됐던 두 명이 됐던 어, 강에다 던졌을 수 있는 것이고, 그죠?
여러 가지 정황을 놓고 보는 거예요. 그렇게 그럴 수도 있는 것이고, 아니면은 쫓기다가 누군가 시비, 그러니까 시비가 붙어가지고 누군가 이제 때리러 오니까 뭐 물건 같은 걸로 때리러 오니까 막 쫓 도망가는 거예요. 그러다가 어떻게 하다가 허, 발을 헛디뎌서 한강으로 갈 수 있는 거죠. 그래가지고 어 뭐 한강에 어 건너가 이렇게 뭐 물건으로 맞아갖고 그 흉이 졌을 수 있는 것이고요. 그죠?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러잖아요. 어, 더 지켜보자는 거죠. 이제 또 국과수에서 그것도 웃긴 게 뭐냐면 일 차에서 그렇게 나왔으면 그걸 끝나면 되는 거지. 이 차에서 보름 동안, 한 달에서 보름 동안 뭘 어떻게 하냐 이거예요. 거기서 어떻게 또 말을 하냐에 따라 또 달라지는 거죠. 그러잖아요. 그게 엄청 이제 중요하게 됐어요, 이 사건이. 근데 어, 기본 상식적으로 봤을 때 어, 발을 헛디뎌서 그렇게 됐다는 거는 어, 좀 낮아 보여요. 그죠? 어, 그잖아, 이 사건이. 누가 봐도 막 도망가는 장면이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누가 때리려고 하니까 어, 이렇게 헛디뎌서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것이고, 아니면 누군가 때려가지고 어, 여러 가지만 어떻게 시비가 붙었던 거네. 아니면 나중에 뭐 나중에 또 그 끝나가지고 또 갔다가 또 와가지고 그 도망가다가 어, 이렇게 될 수 있는 것이고, 아니면 뭐 그 전에 뭐 누가 때려가지고 이렇게 됐을 수 있는 것이고, 여러 가지 정황을 놓고 보자는 거죠. 음. 아무튼 간에 어, 당분간 이 사건이 종결되는 날까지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. 뭐 정부 정부 어, 오늘 됐던 또 내일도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한번 더 우리가 지켜보자는 거죠. 어, 이게 어떻게 나올지는 예, 대충 누가 봐도 뭐 도망가는 장면도 있었고, 그리고 또 의문이, 아, 의문이 안 가는 장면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예? 그죠? 뭐, 어, 기억이 안 난다. 어, 그잖아요. 기억이 안 나는데 뭐 또 어, 어, 좀 아무튼 간에 좀 말이 안 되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제가 또 좋은 정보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였습니다. 예.